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콩 심은 데 팥이 나오기도 하고 팥 심은 데 콩이 나오기도 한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보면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사건이 있습니다. 포도주 잔치에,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져 가는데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포도주가 떨어져 갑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여섯 개의 돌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서 연회를 주관하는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그랬더니 그 순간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또 광야에서 해가 저물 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축사하시고 감사 기도를 하시고 떡을 떼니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거의 이만 명을 먹이고도 남는, 그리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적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에게 편지한 내용입니다. 바울은 자연의 법칙이 적용되듯이 인간 세계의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적용되는 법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법칙은 심고 거두는 법칙이에요. 심으면 거둔다. 이것은 하나님의 만고 진리, 불변의 진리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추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고 성령을 쫓아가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육체의 욕심은 이 세상의 정욕, 탐욕, 썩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소욕은 예수님 말씀으로 살고 말씀을 이루어가며 말씀의 뜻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무엇을 심고 거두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말씀을 묵상하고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심어야 거둘 수 있다는 거예요. 칠 절에 그랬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여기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모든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자연의 심고 거두는 법칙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살이나 신앙생활의 결과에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행위는 미래의 결과, 즉 하나님의 심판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는 말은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원리를 말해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결과를 평가받을 겁니다. 그것을 신학적으로 보면 심판을 받는다는 거예요. 심판은 예수 잘 믿는 사람에게는 축복이요, 안 믿는 사람에게는 저주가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심는 이의 마음을 잘 표현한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포도원의 주인과 포도나무와 그 가지에 대한 말씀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좋은 포도주를 수확하기 위해서 온 정성을 쏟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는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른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포도원 주인의 목표가 있다면 오직 맛있는 좋은 포도주를 수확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 포도를 거두기 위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온 정성을 쏟고 포도나무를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제가 용인 구성에서 목회할 때 어느 봄날에 대부도에 포도 농사를 하시는 설집사님을 방문을 했어요. 봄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있을 것이라고 잠시 심방을 했는데 가보니까 그 두 내외가 포도나무를 전지를 하고 가지를 쳐주고 그 거름을 주고 한참 바빠요. 그래서 좀 대화를 하려고 했는데 대화가 안 됐어요. 거기에 이분이 병든 가지 다 쳐주고 옆에 나와 있는 잔가지 다 쳐주고 그리고 포도나무를 갖다가 T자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이렇게 T자가 되어야 당도도 높고 통풍이 되고 그래서 크기도 더 커지고 그리고 맛있는 고가의 상품이 만들어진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그 설 집사님이 저에게 포도나무 두 그루를 주시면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 포도나무 두 그루를 갖다가 우리 교회 앞들에 두 그루를 심었어요. 가서 보고 가꿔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보니까 포도나무는 봄이 되면 마른 막대기처럼 생긴 줄기에서 포도 잎이 생기고 거기에 조금 있으면 연한 줄기가 나오는데 오돌도돌한 아주 조그마한 알맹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조금 있으니까 그 조그마한 알갱이가 점점 커지더니 탐스러운 포도송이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포도 향기가 얼마나 진하게 나오는지 뿜어대는 거예요. 이래서 포도나무를 키우는구나. 할렐루야. 저는 그때 그렇게 볼품없던 포도나무 줄기에서 새순이 나오고 포도송이가 된다는 것을 보고 우리가 연약하고 볼품없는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좋은 성품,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아서 좋은 행위를 하면 좋은 포도처럼 아름다운 인생의 열매가 맺히겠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포도나무와 가지에 대해 비유하신 말씀이 깨달아졌어요. 여러분, 포도나무 보시면요, 포도나무 볼품이 없어요. 포도나무 버려지면 땔감도 안 돼요. 그러나 하나님이 공급하는 좋은 성품과 그리고 은혜를 받으면, 은혜를 공급받으면 우리 인생이 달라져요. 할렐루야. 심으면 거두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인생도 나의 행위를 통해서 이룹니다. 내가 말씀대로 착하고 정직하게 살고 남을 관용하고 받아들이고 예수 사랑으로 심고 살면 나의 삶의 열매가 아름다워져요. 그러나 세상 흘러가는 대로 살고 남과 대립하고 싸우고 미워하고 악을 심고 살면 부정적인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심지도 않았는데 거두겠다고, 또 적게 심고 많이 거둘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육 칠 절에 이것이 곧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하는 말이로다. 여러분, 하나님은 심고 거두는 법칙을 어기지 않으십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에게는 세 가지 불가능이 있다고. 하나님은 절대 거짓말을 하지 않는데요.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또 하나님은 사람을 미워하실 수가 없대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은 심고 거두는 법칙을 어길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세요. 그리고 우리를 판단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안 보신다고 생각하고 자행자지 내 마음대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은 거짓으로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부모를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아버지를 속였더니 삼촌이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년을 공짜로 인생을 산 거예요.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둔 거예요. 자기가 뿌린 것대로 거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오늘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똑같으면 섬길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늘 그분을 우리는 경배하시는 겁니다. 좋은 것을 심으세요. 좋은 말을 하고 사람을 좋게 대하고 사람에게 좋은 것을 선물하고 사람에게 이로운 것을 자꾸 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것을 심어놓으세요. 그러면 나중에 보면요, 시간이 가면 옆에 주변에 아름다운 꽃들이 많이 피고 열매가 맺혀요. 그런데 남을 미워하고 남을 저주하고 남을 막 상처 주면요, 옆에 가시나무가, 자기 주변에 가시나무가 이렇게 가득 자라 있어요. 그러면 자기도 거기에 어려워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좋은 것, 또 오늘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웃에게 좋은 것을 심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심어야 할까요?
성경을 말씀하십니다. 팔 절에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여러분, 자연도 심는 씨앗대로 열매를 거둬줍니다. 썩어질 것을 심으면 썩어질 것을 거두고 썩지 않을 것, 영원한 것을 심으면 영원한 열매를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심고 거두는 법칙입니다. 팔 절에 그랬죠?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육체의 정욕을 심는 것은 육체의 정욕대로 사는 것입니다. 세상의 명예, 권력, 재물, 그리고 인간적이고 세속적인 가치를 가지고 사는 거예요. 육체적인 정욕을 따라 씨를 뿌리면 결국 썩어질 죄를 거두게 되고 반드시 심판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것은 잠시 잠깐이에요. 저도 엊그저께는 삼십 대 때는요, 어디 가면 박수를 받았어요. 프레시맨이라고. 아, 야. 그런데 어느 날 머리가 다 빠지고, 그런데 아직도 괜찮다고 그래요. <laughs> 할렐루야. 이 세상 것은 잠시 잠깐이에요. 다 썩어집니다. 없어집니다. 결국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 여러분의 인생의 밭에 무엇을 심기를 원하실까요? 육체의 정욕일까요? 아니면 성령의 소욕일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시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 하나님의 상급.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예수 잘 믿으면 하나님의 유업이 우리한테 있어요. 하늘나라가 있어요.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급이 있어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해요. 평안해, 평안해. 기뻐요. 그리고 뭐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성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나무가 되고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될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욕심이라는 씨를 심으면 죄의 열매를 거두고 그 결과 죽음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육신의 정욕을 심으면 몸과 마음이 부패하는 것을 거둡니다. 미움을 심으면 그 미움이 자기를 죽이고 남을 죽입니다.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두게 돼요. 썩을 것을 심으면 썩을 것을 거두게 돼요. 그러므로 그 마음밭에 무엇을 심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운명이 달라져요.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 세속적인 것, 그걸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면 영의 생각, 생명과 평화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육신의 생각은요, 사람의 생각이에요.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안 된다. 나는 보잘것없다. 비교하고 세상적인 생각, 세상적인 가치의 기준 가지고 생각해요. 오늘 여러분, 이런 육신의 생각을 버리세요. 육신의 생각이 들어와요. 하루에도 오만 가지가 들어와요. 우리 생각 속에 막 들어옵니다. 그런데 그 순간순간마다 영의 생각으로 대체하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 대신에 영의 생각으로 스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영의 생각, 이게 훈련이에요. 신앙은 훈련이에요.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다듬어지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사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심으시겠습니까? 성령의 생각입니까? 육체의 생각입니까? 그런데 팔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우리 생각 속에 먼저 성령의 생각을 심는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생각은, 영의 생각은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말씀이 예수님이에요. 성육신 하셨다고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실 때 우리에게 남기신 것은 말씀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성령의 생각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세요. 생명을 주세요. 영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생각에 넣으면 그 말씀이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심는다는 것은 받아들이고 수용한다는 거예요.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의 생각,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채울 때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한테 심겨질 때 거기에 믿음이 생겨지고 거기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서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야 돼요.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씨 뿌리는 부위에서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밭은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길가, 돌밭, 가시떨기밭, 옥토밭이 나오는데 이것은 같은 밭에 있는 거예요.
같은 밭에 있는데 한쪽은 길가요, 한쪽은 돌짝밭이요, 한쪽은 가시떨기 밑에요, 한쪽은 옥토예요. 여러분, 우리의 한 사람에게도 이 네 가지 마음이 다 혼재되어 있어요. 어느 날은 길가 마음이 돼요. 그것은 처음 예수 믿을 때. 그 다음에 돌밭 같은 마음, 신앙의 타성이 젖으면 돌짝같이 딱딱해져요. 그 다음에 가시떨기 같은 마음, 염려 근심 막 들어오면 가시떨기가 되는 거예요, 몸이야. 믿음이 충만하면 옥토 같은 마음이 돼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옥토 같은 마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옥토 같은 마음에 씨를 받아들이면 어때요? 백배 결실을 거두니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이러한 결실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저는 새해 말씀이 제게 감동 주는 말씀 있었습니다. 잠언서 오 장 이십일 절에 대저 사람의 길은 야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대저 사람의 길은 야의 눈앞에 있다. 하나님 눈앞에 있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이 그 사람의 모든 길을, 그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 잘 믿는 사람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금년에는 막힌 것이 없이 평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합니다. 이것은 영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자꾸 영의 생각을 심는 거예요. 그럴 때 이 말씀이 제 안에서 운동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 받은 말씀을 암송하세요. 묵상하세요. 그러면 그 말씀이 여러분 안에서 운동해요. 활동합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에 생명과 평안을 주세요. 그리고 좋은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좋은 열매 맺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끝으로 어떻게 해야 거둘 수 있을까요? 구 절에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낙심하지 말지니라는 것은 지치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이 막 피곤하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어때요? 지치잖아요. 그런데 낙심하지 말라는 것은 지치지 말아라. 또 여기 포기하지 아니하면 그랬죠? 이것은 개역 한글에 보면 피곤하지 아니하면, 이 말도 지치지 말라는 거예요. 지치지 말라. 지치지 말라. 기다리고 기다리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좋은 것을 심고 지치지 말고 기다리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저희 교회에 용인 구성에 있을 때 이 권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 권사님이 주일이면 자기가 전도한 새신자를 꼭 모시고 와요. 집에 가서 데리고 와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맨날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참, 야, 우리 권사님 참 신실하신 권사님이구나 인정하고 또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삼 년이 지나 보니까 그분이 집사님이 됐어요. 또 오 년이 되니까 아, 그분이 새신자를 전도하고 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권사님이 언제나 자기가 이렇게 새신자 가정에 가면 그 새신자가 어느 날은 있는데 어느 날은 어디로 가버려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항상 애를 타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계절이 바뀌면서 그 일을 누가 상 주는 것도 아닌데 누가 뭘 인정해 주는 것도 아닌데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좋은 씨를 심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하나님 앞에 심은 대로 거뒀어요. 할렐루야. 그분 가정이 큰 복을 받고 권사님 가정이 육십이 되면 남자들은 다 죽는데요. 그런데 저희 <laughs> 교회에 오셔가지고 저하고 한 십일 년 동안 이렇게 신앙생활 했는데 그 할아버지가 구십까지 사셨어요. 할렐루야. 우리 권사님도 지금도 살아계세요. 성전 이전 예배 때 그 권사님이 휠체어 타고 오셨어요. 그분이 저한테 가끔 전화가 와요. 목사님, 제가 이제 아흔넷인데 언제 죽을까요? 하나님께 좀 물어봐 주세요. <laughs> 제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근데 아직은 괜찮다. <laughs> 그래서 권사님 아직 좀 더 사셔야겠어요. 그리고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선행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하세요. 여러분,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세요. 우리는 그 기다림의 시간이 너무 지치고 어렵고 너무 답답해요. 사람의 생각으로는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 생각은 달라요. 오늘 우리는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세요. 일하세요. 우리를 새롭게 하세요. 복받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어떤 씨는 일 년 후에 수확을 거두기도 합니다. 그러나 유실수는 대부분 삼, 사 년 지나야 열매를 맺습니다. 만약 기다리는 것이 지루하다고 그래서 나무를 뽑아버리거나 나무를 베어버리거나 그러면 낭패입니다. 그걸 기다려야 돼요. 제가 전에 교회를 짓고 나서 거기다가 모과나무를 심었어요. 모과나무를 심으니까 유실수로 심으니까 삼 년째 되니까 그때부터 열매가 돼요. 첫 해는 한 삼십 개 정도, 그 다음에는 오십 개, 그 다음에는 백 개. 모과가 나는데 이렇게 커요. 근데 뭐 한 백 개가 기다려야 돼요. 좋은 것은 기다리면 돼요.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칠 절에 그랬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할렐루야. 우리의 삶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신앙생활도 우리가 가꾸고 수고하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거둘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티엘 오스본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이분은 인도 선교사를 갔다가 일 년도 못해서 실패하고 낙심하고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느 날 순복음교회 부흥회에 참석하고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운전을 하고 오는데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차창에 비고, 비도 오지 않는데 자기 눈에서 눈물이 오니까 비가 오는 것 같아요. 돌아오는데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감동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예수님이 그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때 그는 여느 사람처럼 예수님을 봤어요. 그 순간 자기 손가락을 움직일 수 없고 발가락도 움직일 수 없고 자기 몸을 움직일 수 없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눈물이 막 흘렀어요. 여러분, 예수님 만나면 기쁨의 눈물이 흘릴 줄 믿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하나님이 오시면 어느 순간인지 몰라요. 우리 주님은 내가 외롭고 고독하고 아프고 슬플 때 주님이 찾아오세요. 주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를 소생케 하시고 새롭게 하는 그러한 역사를 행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분이 거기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오후가 될 때까지 거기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참회해서 다시 중생의 기쁨을 얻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오스본 목사님은 말씀의 씨를 사람들에게 선포하면 그 말씀이 그 안에 있는 능력으로 역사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말씀이 들어가면 예수님이 그 사람 속에서 역사하는 것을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병이 고침받고 문제가 해결되고 재정이 풀리고 인생에 묶인 것들이 풀어지고 그런 역사가 나타났어요. 오스본 목사님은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본 것입니다. 그랬더니 미국에서, 영국에서, 아프리카에서, 동남아에서 하나님 앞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했더니 거기에서 역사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에 성경에 나오는 그 기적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여러분들의 그러한 역사가, 기적이 앞으로 미래에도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목회도 영적으로 심는 작업입니다. 복음의 씨를 심고 뿌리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마음에 복음의 씨를 뿌려드리는 거예요. 저도 금년부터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의 씨를 뿌리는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이 우리 생각 속에 들어가면, 영의 생각이 들어가면 그 안에서 말씀이 역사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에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여러분들 안에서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활동력이 있어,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짜갠다는 거예요. 오늘 영을 건드려줘요. 우리의 생각을 건드려줘요. 우리 육신을 건드려서 고쳐주세요. 우리 환경을 고쳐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의, 저는 예수님의 복음의 씨, 예수님을 말씀을 심는 거예요. 여러분, 심는 대로 거두세요.
그리고 좋은 것을 심은 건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금년에는 좋은 것으로 심고 성령의 것으로 심고 인내하면서 승리의 놀라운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